요한복음 3장 1절에서 21절. 다시 태어나는 믿음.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1절에서 8절 성령으로 다시 태어남. 니고데모는 율법과 전통에 익숙한 사람이었지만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그는 신앙적으로 존경받는 사람이었지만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밤 예수님을 찾아가 참된 생명에 대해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남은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새 마음을 주실 때 시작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한순간에 임하지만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은 삶 속에서 조금씩 변화되어 갑니다. 성령의 사람은 이제 자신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며 그분의 뜻에 순종할 때 신앙이 자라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 미래가 아니라 오늘도 성령이 다스리시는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9절에서 21절 어둠을 이기는 능력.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하늘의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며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 들리셔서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중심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믿음은 단순히 교리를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결단입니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많은 사람들은 어둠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빛 가운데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드러냅니다. 구원은 멀리 있는 약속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시작됩니다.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빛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그 거듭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순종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자아가 아닌 하나님이 주관하심으로 성령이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